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원입니다. 네, 필러 시장은 매년 증가하고 대한민국에서도 엄청난 양의 필러를 매일 주사하고 계십니다. 각 병원마다 가격 경쟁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면 더 좋죠. 네, 근데 문제는 필러가 안전한 것인가? 주사하시는 선생님들도 잘 모르는 이야기를 오늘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문은 Journal of Applied Biomaterial and Functional Material 이란 학술지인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응용생체재료와 기능재료란 학술지입니다. 예, 성형외과 논문도 학술지도 보기도 힘든데, 예, 이런 학술지에 나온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F가 2.604인 학술지로 2019년에 실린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의사 선생님들에게는 제가 강의 때 가르쳐 드리기로 하고, 이 내용을 아주 쉽게 일반적으로 유튜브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년 전에 말씀드린 동영상에서 필러는 과연 녹을까? 라는 논문을 소개하면서 필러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조회수가 <laughs> 250개밖에 안 나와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이게 무슨 일반인들이 볼 얘기냐, 의사들이 알아서 해라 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의사들도 잘 모릅니다. 네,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히알루론산은 우리 피부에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히알루로니다제란 효소 또한 우리 몸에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히알루론산은 매년 생성되고 히알루로니다제에 대해서 녹습니다. 그런데 오래 가게 하기 위해서 히알루론산에다가 가교제라는 걸 붙여서 이게 필러로 오래오래 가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일종의 본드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문제는 이 본드가 히알루론산하고 본드가 붙는데요. 히알루론산하고 히알루론산하고 붙여가지고 이게 오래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본드가 그냥 붙지가 않습니다. 이게 가수분해 과정을 거쳐야 돼요. 알기 쉽게 설명하면 본드를 갖다가 뭐 이렇게 불에 해가지고 좀 녹인 다음에 붙이면 더 잘 붙는 거와 비슷하게 가교제를 가수분해를 시켜서 붙이는 겁니다. 근데 가수분해를 하고 만들게 되면 BDDE가 아니라 BDPE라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정말 모르는 의사들 정말 많습니다. 네. 보통 필러 회사들은 잔류 BDDE가 2ppm 이하다라고 필러 공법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냥 가수분해 과정을 거치면은 그냥 없어져요. 어차피 2ppm 이하로 나오는 필러는 세상에 없습니다. 2ppm 이상으로 나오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필러인 거고, 전부 왜 그러면 BDD가 아니라 BDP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더 들어가면은 더 복잡한 얘기가 되고, 나중에 이제 필러 맞으실 때 혹시 의사 선생님한테 BDP 아세요? <laughs> 라고 물어보세요 한번.
그러니까 다시 설명드리면 히알루론산에 제대로 붙은 BDP는 오래 안전하게 유지가 되는 것이고, 거기에 하나밖에 안 붙는, 한쪽밖에 안 붙는 경우가 있겠죠. 히알루론산하고 히알루론산하고 BDP가 붙는데 한쪽밖에, 히알루론산에 BDP가 하나만 붙은 게 펜던트 타입입니다. 이 문제될 수가 있죠. 또 BDP로 가수분해 과정을 거쳐서 나왔는데 이게 안 붙는 거예요. 그냥 있는 거. 이거는 불순물이 됩니다. 네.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BDP 있는 불순물하고 한쪽만 붙은 펜던트 타입이랑 두 가지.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각각의 공법에 맞춰서 수치를 비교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실험 중인데요. 수년 전부터 꼭 하고 싶었던 실험이어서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필러를 여러 제품을 모았죠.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필러들을 지금 한 50여 개가 모아놨는데 요번에 기회가 돼서 요걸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만들었던 그 rheometer, 그러니까 필러의 성질에 대한 논문은 제가 대한민국에 유통되고 있는 41개 필러를 갖다 분석한 논문은 2019년도에 나왔고, 요번에는 불순물하고 이런 펜던트 타입을 갖다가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 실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앞으로도 논문 공장이 더 좋은 논문을 밝혀내서 말 그대로 막 나쁜 필러들을 시장에서 퇴출시키고 싶다 이러면 정말 좋아요, 구독 좀 눌러서 저한테 힘을 좀 실어 주십시오. 제발 환자가 지금 만지시는 분이 내 딸이라면 이렇게 하면 최상의 제품을 갖다가 사용을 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어떤 제품이 이 논문하고 해서 어떤 제품이 좋다라는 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science based, 그러니까 과학적인 증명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지금 계획 중에 있고, 테스트가 나오면은 논문으로 나올 것입니다. 네, 응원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진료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